오늘은 칠월 삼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꼬물이들이 태어난 지 삼십삼 일 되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어, 위에 비가림막을 해줬습니다. 음, 우리 꼬물이들이 비를 맞으면 건강에 많이 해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에, 주위에서 얻어온, 아, 나무 판자를 깔아주었습니다. 아마 이곳에서 다니면 비가 오더라도, 예, 흙이 좀 덜 묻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얘들아, 네, 그렇죠. 곰이가 따라오면 돌풍이는 도망갑니다. 어떻게 해야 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야, 물통에 발을 놓으면 안 되지. 풍이네 가족들입니다. 폐두유에 사료를 넣어주니까 우리 꼬물이들이 잘 먹습니다. 그래 가라. 여, 돌풍, 카메라 가리지 말고. 네, 우리 밥을 먹으면 이쪽에다가 얘네들이 똥을 싸네. 여기 화장실인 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 화장실인 거 알아? 네, 그리고 똥을 싼 후에는 우리 집가 놀이터로 나옵니다. 네, 오늘은 칠월 삼일입니다. 오후부터, 어, 장맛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아침에 우리 돌풍이와 순풍이를 산책시키고 있는데, 음, 풀을 이렇게 열심히 뜯어먹고 있습니다. 아마 풀에 있는 영양소 섭취를 위해서 이렇게 뜯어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입이 넓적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가는 풀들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돌풍, 맛있어? 응? 털갈이를 계속해서, 어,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 이렇게 캑거려? 자, 순풍이도 이 산책할 때만 목줄을 하고, 음, 평소에는 그냥 우리 안에 풀어놔 줍니다. 자유롭게 놀려, 놀으라고. 다 먹었나? 가자, 아가들 밥 주러.